자, 먼저 자, 저번에 했던 거 왼쪽 거 두 문제는 잠시 후에 애들 더 오면 하기로 하고요. 우리만 고생할 수 없잖아. 다른 애들과 같이 고생해야지. 자, 여기 페이지. 여기는 쉬우니까 여기는 뭐든 물어봐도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
몇 쪽이요?
오십일 페이지. 없나요?
네.
오십이 페이지.
십일 번, 십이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백십일. 무한대 항상 먼저 접근하고요. 무한대가 항상 먼저다, 인서야.
네.
자, 여기가 분모가 이 차면 분자도 이 차여야가 말짱한 수가 나옵니다. 분모 이분의 분자, 그러게 얘 최고차 계수가 뭔지 모르겠는데 최고차 계수가 이걸로 시작한다고 보면 케이 에이가 이 차 함수가 될 가능성이 높네. 요것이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k 빼기 a는 일입니다. 에프엑스가 이 차라면요. 자, 그 다음에 영 넣었을 때 분모가 영 되네? 그럼 에프엑스도 영 넣었을 때 영 돼야 돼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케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요런 아이입니다. 뒤에가 없습니다. 자, 이제 영으로 약분할게요. 여기다가 이제 영을 집어넣는다면 이거네요. 얘가 이가 되면 됩니다. 어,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할 수 있다. 음, a는 영이 아닌 상수이다. 근데 에프엑스 자체가 일 차일 수도 있는데 일 차고 이분의 마이너스 a가 이분의 일이 될 수도 있어. 그지? 이 차분의 이 차. 근데 내가 당연히 이 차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이 차분의 이 차가 이분의 일이다. k 빼기 a가 일이다. 킵 해두고 k가 즉 k는 a 더하기 일과 같다. 여기다 영을 넣는다. 영, 영. b는 마이너스 이에이다. 그러면 식이 끝까지 안 나왔는데? 이렇게 나오고 끝났네. 끝까지 가볼까? 에프이는 사 에이 더하기 사 빼기 이 나오니까 사 에이. 어? 이가 나오긴 나온다. A가 끝까지 뭔지도 안 나왔는데 에프이는 나와요. 나오네요. 끝.
인서 여기 쉬운 거죠?
쉬워 보입니다.
자, 그 다음 몇 번?
밑에 거요.
바로 아래 거. 함수 에프엑스의 그림, 그림이 가, 다음 그림과 같다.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이 차 함수입니다. 요런 사이가 되겠습니다. 지이는 무엇입니까? 자, 영 오른쪽에서 왔을 때 에프엑스요. 마이너스 일에 도착합니다. 얘는 마이너스 일. 그러므로 지엑스에 자, 그냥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말짱한 연속된 이 차 함수니까 우극한 별 의미 없어요. 그냥 영 집어넣었을 때 결과라고 생각하면 되고 말분의 마일이겠군요. 그래야 일 되겠군요. 그 다음에 일 왼쪽에서 봤을 때라고 여기에 집어넣는다는 건 일보다 조금 빠졌다는 거거든. 거기서 일이 빠지니까 영 왼쪽을 쳐다보면 되겠습니다. 일이요. 이거는 일. 그러므로 삼이 되려면 여기다 일 넣은 지일은 삼입니다. 자, 이제 다 나왔네요. 최고차 계수가 일인 지엑스니까 이거 두 개 집어넣으면은 나머지 거 다 찾을 수 있어요. 인서 오케이? 음. 그 다음 넘어가요.
네.
네, 다음 페이지 어디?
육 번이요.
이백십육 번.
육 번? 어, 육 번. 어, 뭔가 무섭게 킬러라고 적혀있어요. 원과 직선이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 에이비라고 하자. 영 t에 대하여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점 C의 개수를 구하라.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해보자. 원이 있어. 반지름 길이가 일인 원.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스 지나가면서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한대. 그리고 영 무엇, 얘가 아닌 영 무엇, 이걸 P라고 잡는데. 자, C라고 하는 점은 에이비가 아닌 어떤 점이래. 오케이? 어디 날까? 어디가 해야 가장 좋을까? 어, C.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에이비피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 그래요. 예. <laughs> 자, 그림을 잘못 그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되는 사이입니다. 에이비의 값을 구해보세요. 어허. 그러면 이때 y좌표와 이때 y좌표가 같다는 그 말이거든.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를 영 t라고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y좌표가 똑같은 여기 있을 거야. 뭐 콤마 t. 여기가 C여야 돼. 이렇게.
그러면 원 위의 점이니까 y좌표가 여기가 t래. 그럼 x좌표는 일 빼기 t제곱 루트 뿔마 누가 돼도 상관없어. 왼쪽도 괜찮고 오른쪽도 괜찮아. 이런 점입니다. 자, 이제 에프에이, F가 어딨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 C의 개수를 에프티라고 하자. T, 아, T가 어디에 잡혔냐에 따라서 그럴 수 있는 C가 여러 개가 있겠네. 자, 방금 내가 T를 여기다 잡았더니 그런 C는 두 개가 나오고 T를 만약 여기다 잡으면 그런 C는 같은 높이 얘밖에 없어서 하나밖에 안 나와. T를 여기다 잡잖아? 그런 C는 도저히 얘를 따라잡을 수 없어서 없어. 그래서 T라고 하는 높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높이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높이보다 더 높이 올라가되 일까지는 그 사이까지는 무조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그리고 여기 t가 정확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수는 없지만 없으니 이때는 아무것도 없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더 작아진다. 괜찮아. 그래도 c가 이렇게 잡을 수 있으니까. 대신 마이너스 일까지는 두 개가 되어 주겠습니다. 여전히 두 개요. 그러다가 마이너스 일인 순간 하나. 여기도 일인 순간 하나. 그 다음에 그 이후로는 계속 따라잡을 수 있는 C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에프티라고 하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A라고 하는 순간이 누구냐면요. A가 누구예요? 아, A를 나한테 찾으라고. 함수값과 좌극한을 더했는데 오가 됐대. 함수값과 자기 숫자가 똑같으면 정확히 이분의 오, 이분의 오였겠지만 미안하지만 여기 이분의 오라는 값을 갖는 애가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좌극한하고 함수값 더해서 오가 되는 걸 찾아보면 오가 되는 게 어디 있어요? 나는 이하고 이밖에 없는데. <coughs> 이게 점이 두 개인데? 최대치가 두 개인데 어떻게 오가 나오지? 나 뭘 잘못 구했는가 보다. 영 콤마에 대하여 다음 시 C의 개수를 하자. 원 위의 점이다.
음.
어, 나는 이렇게 하니까 C가 두 개인데? 아, 넓이만 똑같으면 장땡이잖아. 봐봐. 만약에 P가 여기였어. 자, P가 여기야. 그러면 C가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높이가 일이면 장땡인 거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면 장땡인 거니까 여기도 있어.
음.
여기 높이와 여기 높이는 똑같아. 대박 사건. 상황을 알았으니까 다시 깔끔하게 다시 가볼게요. 높이만 같으면 장땡. 아주 잘 그렸어. 이분의 일 쓱 그려. 자, 이제 t를 어디다 잡든 이렇게 가는 건데 t가 여기하고 여기 길이 같으니까 그 사이에 있는 t라면 여기서 따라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t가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잡혔다 라고 하면 X, C는 여기 양쪽과 여기 양쪽 네 개가 돼요. 그래서요, t라고 하는 아이가 t라고 하는 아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영 사이와 마이너스 일과 여기 사이, 어쨌든 여기에서 t가 잡혔다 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는 정의를 못하겠지만 그 높이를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아이는 양쪽과 양쪽에 있는 네 개가 되겠습니다. 네 개요. 이렇게 계속 네 개. 얘가 마이너스 일에 딱 정착을 했다. t가 정착을 했으면 나도 높이가 너와의, 아니, 너와의 거리 차이가 이분의 일이냐? 나도 이분의 일이다 하면서 두 개가 되겠습니다. 아, 세 개가 되겠습니다. 세 개. 세 개. t가 마이너스 일에 정착할 때 정확히 세 개. 하나, 둘, 셋. t가 영에 정착했다면 나는 너와의 거리 차이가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해서 방금 전에 그 세 개를 똑같이 세 개. 이제 여기와의 거리가 요만큼 올라갔으면 그 높이만큼 갈 수 있는 건 C가 옆에 쌍둥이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는 것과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이제부터 두 개. 언제까지? 일이 될 때까지. 일이 될 때까지 두 개. 그러다가 딱 일이 되는 순간 거리가 이분의 삼이 되면서 그 거리 따라갈 수 있는 건 얘 혼자 한 개. 한 개. 얘가 그 위로 t를 잡으면 난 더 이상 따라잡을 수 있는 거리가 없어요. 영 개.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좌 극한과 이게 같으려면 더해서 오가 되려면 어 여기도 완성 안 했네? 여기도 완성해야 돼. 내가 마이너스 일보다 더 아래에 잡혔어. 하지만 마이너스 일 더 아래에 잡혀도 그만큼 거리를 그만큼 위에서 똑같이 따라잡을 수가 있어. 내가 이만큼 떨어진 위치에 t를 잡아도 나는 그만큼 떨어진 위치에 잡으면 되니까 두 개가 가능합니다. 두 개가 가능해요. 언제까지? 내가 여기서 나 지금 최고 어디까지 가냐면 일과 이분의 일까지는 거리가 가능하거든요. 일과 이분의 일이라는 건 마이너스 이까지 두 개 가능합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일을 딱 찍는 순간 여기 여기로부터 마이너스 일을 찍었다는 건 마이너스 일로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갔다는 건 거리가 일 점 오라는 거니까 일 점 오 정확히 한 개가 되는 순간밖에 없어요. 한 개. 그 외로는 못 따라잡아요. 너무 날아가 버려. 이거예요. 이겁니다. 자, 좌우 극한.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디서 왔어?
아니 아니 다리 다리 아파갖고 어디
에?
다리 아파갖고 너무 걷는데 오래 걸려갖고. 아 진짜예요.
어디서 왔어요?
학교에서 걸어왔어요.
학교에서 왔어요? 야자예요?
예.
잘했어요. 자, 좌우 극한 봅시다. 좌, 좌극한과 함수값 더해서 오 되는 애. 찾아봐. 여기 있다. 어, 이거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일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영일 때 좌극한이요? 영일 때 좌극한 여기 사요. A 더하기 B 삼. 재밌는 문제네. 카메라 찍었으니까 궁금하면 봐보세요.
재미없는 문제네.
꽤 재밌습니다. 우진이가 좋아할 만한 문제고, 어, 승훈이가 짜증날 만한 문제이겠네요.
재미 매우 없는 문제.
인사 여기 나오는 거 봐. 카메라에.
더 많이 나온대요.
여기.
나와요. 거기까지 나와요.
여기까지?
아니, 좀 더 왼쪽.
여기?
네.
오케이. 자, 이거 없앨게요. 그 다음 몇 번?
이게 일 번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
쌤 수투 언제까지예요?
자, 어?
수투 언제까지예요?
어, 너희의 시험 범위가 어느 정도 감이 잡힐 때까지.
시험 범위 안 나오는데.
저희 도함수가요.
도함수? 수투가 아예 안 나오고? 도함수.
수원 수투 미적 하나도 안 나와요.
어머나.
에?
어머나.
실용수학이랑
아, 수투.
아.
하나도 안 나와요.
아, 그게 그거랑 비슷해. 실용수학 펼쳐보면 결국 수원하고 수투 앞에 극한 도함수 그쪽이야.
그냥 교과서에 있는 그건.
교과서에서 내가 그 시험 문제 내봐서 아는데 교과서 단원명이 그거면 그냥 수원 수투에서 내버려.
음.
단원명을 보고 공부해야 돼. 그 다음에 뭐냐, 인서는 모르, 뭐야? 모르지? 우진이도?
아, 저 알려줬어요.
학교 시험 범위?
예.
어디인데?
아, 미적만.
미적.
예. 그 어디 미분의 중간?
어. 아, 또.
네, 저도 미적 알려줬어.
그리고 뭐야?
그리고 뭐가 뭐까지?
아니 중간 중간 범위가 미분의 반 그 차례 보여주면서 막 미분 반은 무조건이고 이게 도함수는 애매하다.
어. 어. 아, 그러면은 그 수업밖에 없어?
네.
수학이? 한 과목 더 있어?
통합수학 있는데 그건 뭐.
통합수학. 통합수학 그, 그것도 차례 보고 공부해야 되다. 그 말 그 말이야.
네, 두 개 실용이랑 통합.
실용수학이랑 통합수학.
근데 그리고
음, 그거 차례에서 어디까지 그 단원명이 그대로 적혀 있으면 그거는 일반 책 보고 공부해야 돼.
그 수능 특강 있잖아요. 수월 수투비전.
음, 음.
그거는 삼월 안에 끝낸다고. 싹 다 끝, 이미 지금 절반 끝났어요.
<laughs> 수학이 미쳤어. 재능이 안 된다.
지금 이미 끝났고 그래서 곧 끝난다고 이미 다른 책 보고 있던데.
어, 이게 이지가 그거 아니에요?
와, 대박이다.
학, 학, 학교를?
음, 좋겠다. 음, 국제고 참 좋은 학교야.
네, 네, 좋죠.
자, 우리가 지각생들을 기다렸어. 일 등급을 우리끼리만 풀면 너무 머리가 아프잖아. 너희와 같이 풀려고 산뜻하게 쉬운 것만 하고 있었어. 우리 같이 하자.
우와.
자, 우리 저번에 이백 번 풀고 끝났는데 이제 이백일 번 할 차례잖아. 오자마자 이런 거 풀어줘야 뭐.
머리 안 좋네.
자, 이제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이 차 함수와 실수 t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는 이런 아이라고 합니다. 벌써부터 머리 아파요, 정말. 마이너스 일에서 확 꺾이는 아이가 있는데 그거를 y축 대칭 이동을 해. 그리고 t만큼 내리고 절대값을 시켜. 그리고 에프엑스가 있어. 그래, 그랬대. 음. 이거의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이치에스를 하자. 뭐 이렇게 만나는 점의 개수가 저 만나는 점의 개수가 좌극한과 우극한이 달라진다는 건 개수가 갑자기 확 달라지는 걸 말하는 거야. 개수가 순간 달라지는 그런 이거를 쫙쫙쫙쫙 쓰겠대. 구하래. 음. 그래. 자, 해보자. 먼저 얘 말이야. 축이 마이너스 일이네. 그리고 그 당시에 일이죠. 이런 아이가 있었대. 이 아이를 y축 대칭 이동했어. 이렇게. 그리고 나서 t만큼 내렸는지 올렸는지 어쨌든 막 움직였어. 좌, 좌변은 그냥 이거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 이거. 아무것도 변화 안 했어. 이렇게 생겼어. 이거. 그대로 이렇게.
네.
자, 얘를 갖다 내리거나 올리거나 어쨌든 막 이렇게 t만큼 움직였어. 그래서 일 빼기 t만큼 내려가다 올라가다 이렇게 됐어요. 이걸 갖다 또 접어요.
네.
접어. 몰라 어떻게 접히든 접혀. 접혀. 그럼 삼분의 t라는 거는 t만, t만큼에 따라서 이렇게 만나는 점이 이렇게 있어요.
음, 음.
막 이런 거 하라는 거잖아. T만큼 내렸으면 삼분의 T는 그 수, 사이를 지날 것이고,
아,
그런 A, 그런 A, T가 누구일 때 이렇게 돼요. 이런 거네.
아니, T가 여러 개.
T가 어떤 숫자일 때 우리는 개수가 달라져요. 그, 와씨.
야, 빡센데? 저, 이 빈, 빈 공간이 엄청나네요.
어, T가 일이라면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러니까 즉 T가 일보다 더 조금 내려갔다면, 조금 내려갔다면 이렇게 될 것이고, 접어봤자 이거고,
네.
이 아이를 삼분의 T가 지났다는 건 우선 여기 높이가 일마 T, 일마 T랑 이건 나도 안다, 이제. 삼분의 T는 그러게 아, 정말 삼분의 T가 예를 들어 쓱 지나가. 그러면 이게 좌극한 애들이 영 개였다가 우극한인데 갑자기 두 개로 변하는 그 순간이 이때가 좌극한과 우극한의 개수가 달라지는 순간, 일종의 이런 순간. 좌극한에는 두 개였다가 우극한에서는 갑자기 네 개로 변하는 그 갑자기 중간에 낑긴 세 개인 순간, 그런 순간을 말하는 거거든. 개수가 달라지는 순간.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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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렇게 적는 거야. 근데 t가 누구냐?
T가 다 되는데요? 그러니까 되, 되는 그러면 그 A 그에 따라서 저 알파 원, 알파 투부터 계속 나와요?
어, 어, 결정이 안 돼 있는 거야. 그렇지. 내가 지금 정한 t만 해도 이때 t, 이때 t, 이거일 때 t, 이거일 때 t, 네 개가 된 거야 벌써.
이거 해야 돼?
<laughs>
그래요. 어, 시그마.
인서야, 내 거 책 줘봐.
아,
얘는 되게, 얘는 아니야.
간편해.
얘도 자기가 적기 싫으니까 네 줄만 갖다 쓴 거고 실제로는 엄청 긴 거야.
그런 거 같아요.
넌 생각 안 하니?
네? 머리를 다 썼어요.
와, 야, 답지 한 장 반을 넘어가.
네, 미적분 기초반 없죠. 아?
오, 그래도
네, 미적분 기초반 없죠.
어, 지금 민, 인서가 만들라 그런다, 저 자식이. 내가 꼭 해야겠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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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다 까먹어가지고 수업을 못 따라가겠어요.
이러고 있다, 지금.
그래. 나는 그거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 어떻게 모르겠다니까.
약간
아, 내 말이 지금 공비부터 막혔어.
그러니까.
아, 맞아요. 오랜만에 미국 미적분 하니까 되게 신선하더라고요.
학교에서?
네.
사실 나을 것 같아.
근데 좀 풀면 기억이 나긴 해.
기억이 안 나요.
저희 학교 미적분은 안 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
좀
아, 쌤이 그걸 설명도 안 해주지. 막 진도 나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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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가.
빡빡이 새끼가. 아, 진짜 설명을 해줘야지.
너네
아, 나 이거 무슨 상황인지 알겠는데 이거 지금 삼분의 t를 기준으로
아, 안 하고 싶어.
노가다인가요?
아니 이럴 때 저럴 때를 아주 잘 써놨어. 너무나 풀이 과정이 너무나 친절해. 너무나 착해서 안 할 수가 없네.
통과를 안 하고 싶어.
별로 안 좋아.
자, 삼분의 t가 어딘데 때문에 내가 지금 못하고 있는 거잖아.
네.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야. 원래 식 자체가. 자, 왼쪽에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없어. 자, 그럼 삼분의 t가 지나가는 게 여기라면, 여기라면, 여기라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근데 얘가 무조건 접어 올렸기 때문에 삼분의 t라는 이 녀석이 아래를 지나가 봤자 어차피 만나는 건 없어요. 삼분의 t는 만나는 점의 개수가 만날 수가 없고 삼분의 t가 위에서부터 시작할 건데요. 삼분의 t를 지금 어디서부터 시작해? 너 시작할 때부터 시작하자. 첫 번째 일 번. 삼분의 t가 아래를 쳤을 때, 삼분의 t가 여기일 때부터, 즉 삼분의 t가 영에서 일 사이일 때, 그 말은 t가 영에서 삼 사이 정도 되는 숫자만큼 내려왔을 때 이거야. 그러면
이거 그거 그거예요?
뭐?
일정 시간 안 건드리면.
어어어어어. 아, 그것도 따라가려 해도 이거 지금 경우의 수가
아,
되게 많던데.
어, 어, 아홉 가지냐? 아!
oh my god.
즐겁다. 아니 그러면은 이거 공간이 너무 부족한 거 아니야? 이
우리 딴 거 먼저 하자. <laughs>
그 옆에 것도
아, 내가 할 때도 좀
뭔지 알아?
지제이 지제이야 이거?
잘, 진짜 점점 잘했는데.
내 말이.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야, 정신 날 너도 작품 몇 시간이야?
뭐 선생님 둘 다 한 시간씩.
아, 우리 우리 나 약간
그거 반장이야?
아, 아 말 수업 시간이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나 겁주지 마.
아, 절반 중에
수업이 구 교시까지 있는데 한, 한 칠 교시간 잤을 거야.
겁주지 마, 해보자.
아 진짜로?
아니
미칠 것 같아.
이백이 번.
야, 이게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
이거 둘이,
아, 네,
둘이
비슷한 거 같아.
에프에스가 이렇게 생겼네?
아,
이일 때 서로 달라지네. 하나는 증가함수고 하나는 감소함수네.
음.
이일 때, 이보다 작을 때, 이일 때 쟤가 일이네. 이보다 작을 때 일이에요. 그리고 올라오는 함수였어요. 그럼 이거고. 이일 때 쟤도 일이네. 어, 이거네. 자, 이겁니다. 에프에스예요. 에프에스를 K만큼 내려. 또 내려.
어,
접어. 또 K만큼 올려. <laughs>
똑같은데?
똑같다.
너무 똑같다.
정말 똑같다.
이천십구 년 가요. 왼쪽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야, 이게 가, 가라서
이 년 차이로
와, 진짜 삼십 번이에요.
아니, 해야 돼. 솔직히 해야 되거든? 이거 너무 잘 나오는 유형인데, 어, 오늘 너무 풀기 싫어. 어, 풀기 싫어.
음.
제껴, 제껴. 나 기분 좋을 때 풀어. 어, 나 안 할래, 이거 두 개. 너희 다 같은 마음일걸?
아니 근데 아까 그러셨던 것 같은데 저희 올 때 풀린다고 아껴놨다가.
아,
어, 뒤에 거 한참 풀고 있었어.
이렇게 같이
이번 거
어, 하지마, 하지마.
고통받기가.
이백십육 번 풀었어요. 그래서 오기 전에?
어?
오기 전에
어, 아니, 뒤에 거 경찰대 삼, 사 문제 다 끝냈어.
아,
헐.
카메라로 보세요.
알았어요.
자, 이제 B 연속 들어갑니다. 연속 뭐 똑같이 비슷하지 뭐.
다, 다 까먹었네.
저거 칠 번이요. 저거 하나하나씩 다 대입해가지고 하는 거 맞죠?
음.
네, 저도 칠 번이요.
어, 이거 숫자 영 집어넣었을 때가 십, 일 집어넣었을 때가 누구? 둘이 부호 바뀌면 실근 존재.
아,
그 사이값 정리야.
그럼 노가다 있어요?
네, 계속 연결돼 가요.
아,
이씨.
어, 내 계산이 필요하다.
내신에서 많이 했었던 거야.
맞아요?
어, 했던 거.
오십팔 페이지 어때?
지금 몇 개냐고 물어봐.
없어요.
<laughs> 없어요?
네.
오십구,
없어요.
와,
육십,
없어요.
없어요.
육십일.
저거는 저
네.
절대값.
유형 이 번은 아예 까먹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유형 이 번이 뭐예요?
삼십일 번부터.
전 절대값이요.
연속 함수의 분수.
여기 왼쪽에서 질문은?
절대값이요.
삼십일 번.
왼쪽.
왼쪽?
왼쪽이요.
네, 절대값 하나, 절대값 하나 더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어요.
삼십일 번이야? 뭐가 절대가 뭐, 뭐 말?
왼쪽, 왼쪽.
왼쪽 뭐 어디 절대값이?
위쪽, 위쪽.
삼십 번, 삼십 번.
다, 다 절대값이에요.
어디요?
아, 그래요?
이십팔 번이 뭐야 이게 뭔 말이야? X 더하기 이가 있대. X 더하기 이가 있대. 그리고 쟤는 왜 마이너스 이야? 쟤는 이렇게 생겼대. 그럼 이거일 때 우선 만나네. 근데 어떤 순간에 둘이 지금 갈라, 아, 어떤 순간을 기준으로 한쪽은 직선을, 한쪽은 곡선을 그렸네.
아,
근데 접어 올려 가지고 연속되면 장땡이거든?
네.
그 원래부터 연속되게 둘이 잘 해줘도 되니까 마이너스 이일 때랑 그냥 찐으로 너랑 나랑 같을 때 찾아.
음, 네. 아.
마 이일 때랑.